사랑의 하나님, 가정을 지켜주소서. 사회를 지켜주소서. 나라를 지켜주소서. 세계를 지켜주소서. 힘겹고 막막한 일 없게 하소서. 아프고 속상한 일 없게 하소서. 무섭고 두려운 일 없게 하소서. 악하고 불의한 일 없게 하소서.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주관하소서. 저희가 원한다고 다 들어주지는 마소서. 저희가 원해도 아닌 일은 아니게 하소서. 저희가 원하지 않는다고 다 들어주지는 마소서. 저희가 원하지 않아도 될 일은 되게 하소서. 저희 뜻대로 되어야 구원이라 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뜻대로 되어야 구원이게 하소서. 저희 뜻대로 되어야 행복이라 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뜻대로 되어야 행복이게 하소서. 저희가 바라는 일들, 저희가 좋다는 일들, 저희가 옳다는 일들, 저희가 지키는 일들, 당장에는 서운해도, 당장에는 아쉬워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만 이루어지게 하소서. 저희를 참으로 살리는 일만 이루어지게 하소서.
사람이 욕심이 많습니다. 저희도 욕심이 많습니다. 사람이 고집이 셉니다. 저희도 고집이 셉니다. 사람이 모르는 게 많습니다. 저희도 모르는 게 많습니다. 어린 자녀를 부모가 가르치듯 하나님이 저희를 가르치소서. 어린 자녀를 부모가 보호하듯 하나님이 저희를 보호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